자, 우리 HLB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머니코드 김 대표입니다. 자, 최근 국내 시장이 여전히 이런저런 불확실성들이 상당히 많은 영향을 받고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매 영상마다 강조를 좀 드리고 있었죠. 자, 사실 보시는 것처럼 그런 시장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에이치엘비는 사실 변동성이 엄청 큰 편은 아닙니다. 수급적으로 봤을 때 조금 그래도 아쉽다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외국인의 이 매도세를 가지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데, 근데 하루 거래 대금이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오십억 수준밖에 안 돼요. 물론 오십억 중에서 삼십억이 외국인의 매도다 이러면 비율로 따지면 육십 퍼센트니까 크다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겠지만 사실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애초에 지금 에이치엘비의 시총이 구조가 넘는 상황인데 이 구조짜리의 몸뚱아리에서 하루 거래대금이 오십억이라는 거는 무언가를 논할 수 있는 수치가 아니라서 굳이 분석할 필요가 없다. 저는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자꾸 세력들이 어쩌네 저쩌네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좀 많은데, 세력이라 함은 어쨌든 주가에 영향을 주는 큰 자금을 운용하는 투자 주체들인 거잖아요. 근데 이제 돈 좀 있는 개인도 최소 뭐 일, 이백억 정도는 운용을 하고 그런 분들도 상당히 많으신데, 이거 하루에 오십억 가지고서 무슨 세력을 논하겠습니까? 지금 세력들도 씨엠씨 소식 나올 때까지 겨울잠 자러 갔어요. 그러니까 우리 HLB 주주님들은 제가 최근에도 계속 말씀드렸듯이 에프디에이 승인 이후에 생산 그리고 판매까지 진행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어느 시점에서 매도를 할지에 대한 그 타겟만 우선 기준을 스스로 어느 정도는 좀 잡고 계셔라. 제가 이 말씀을 반복적으로 강조드려 왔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투자라는 거는요, 기본적으로 크게 두 가지를 나눠서 기준을 좀 세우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생각을 하고 감정이 있는 동물이기 때문에 계획과 준비 그리고 대응과 실행의 영역을 나눠서 항상 기획을 하셔야 됩니다. 누가 주식을 그렇게까지 다 생각을 하면서 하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럼 그렇게 말씀하신 분들은 기관 투자자나 펀드 매니저보다 투자를 잘하시는 분들이신 건가요? 내놓으라는 투자자들도 매일매일 시장을 보면서 공부하고 정리하고 업데이트하고 그걸로 투자 포인트를 계획하고 점검하고 실행합니다. 제가 매번 하루에 삼십 분만 투자를 해도 인생이 바뀐다라고 강조를 여러분들께 하고 있잖아요. 처음에는 아는 게 많지 않으니까는 이 삼십 분만 가지고 당연히 모든 게 안 되겠죠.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데이터가 쌓이고 틀이 잡히면서 주식에 쏟는 시간이 점점 줄어듭니다. 자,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하루에 삼십 분 정도는 최소한으로 투자를 하면서 최대의 효율을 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주식은요, 단순히 우리가 그냥 돈을 벌고 말고의 그런 오락성 플레이가 아닙니다. 주식을 진지하게 임하시려면 수익은 뭐 당연히 따라오겠지만 정말 박학다식해집니다. 정치라든지 외교라든지 사회, 인문, 과학 등, 그리고 정말 많은 다양한 산업군들의 어떤 기술력이라든지 이런 것까지도 정말 깊이 있게 공부를 해야 주식으로 성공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거든요. 제가 아직 결혼은 생각이 없는 총각이긴 한데요. 혹시 추후에 장가를 가서 자녀를 낳게 되면은 저는 교과 과목에 집착하지 않고 주식으로 돈을 방법을 좀 알려줄 생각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필요한 부분들이 뭐고 또 그걸 공부하는 과정에서 알게 되는 게 정말 많고 실용적이에요. 자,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낸 수익금으로 뭐 자녀가 갖고 싶은 거, 사고 싶었던 거 사면 되는 거고, 수익이 저조할 때는 사고 싶은 게 있어도 잠깐 또 참을 수 있고 통제할 수 있는 통제력과 계산 능력, 이런 걸 길러주고 싶더라고요. 물론 제가 주식을 하고 있으니까 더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근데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우리 어머님, 아버님, 선생님분들보다는 제가 인생을 좀 덜 살았을 수는 있어도 제가 짧은 인생을 살아왔지만 그 살아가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더라고요. 이 주식이라는 걸 하나 공부하면서 정말 많은 도움이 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직접 느끼고 있습니다. 이 주식은 단순하게 돈 놓고 돈 먹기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자녀분들이라든지 가족분들과 건강하고 건전한 투자를 한번 해보세요. 주식은 건강하게 하셔야 됩니다. 자, 최근에 이제 제 영상을 몇 개라도 좀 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것 같은데, 우리나라 시장이 지금 역사에 남을 만큼 최악의 상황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직접 다 몸소 느끼고 계시죠? 이천이십사 년 정말 최악의 한 해가 되어버렸는데요. 아니, 이 정도까지일 필요가 있나 싶을 정도로 정말 큰 하락을 보여준 한 해였습니다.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이미 다 두들겨 맞을 건 맞은 걸. 뭐 이제 와서 어쩔 거예요. 근데 재수없게 들리실 수도 있겠지만 저희 정규반은 솔직히 수익이 더 잘 났던 한 해였습니다. 왜냐면 장이 좋을 때는요, 여러분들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누구나 다 돈 벌었다고 자랑하고 떠들어대요. 그쵸? 그러면서 이제 명품 사고 외제차 타고 자랑하고 다니잖아요. 근데 장이 안 좋을 때는 그런 사람들 대부분 다 조용합니다. 요즘처럼 장이 구릴 때는 선수들만 보이는 그런 영역들이 있어요. 좋을 때는 좋은 것만 보이지만 안 좋을 때는 일단 내가 들고 있는 주식의 상황이 나빠졌다라는 걸 빠르게 인지하고 태도를 바꿔줘야 되는데 그것부터 안 하니까 그 다음 과정이 있을 리가 없겠죠. 당연한 거잖아요. 여러분들 전문가 별거 없습니다. 솔직히 여러분들보다 주식 조금 더 많이 하는 사람인 거고 주식을 조금 더 전문적으로 다룰 뿐입니다. 결정적으로 여러분들하고의 차이점은 이 맺고 끊음이 확실한 거예요. 왜? 이 주식이라는 거는 무한대로 기회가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걸 인정하고 안 하고의 차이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상황이 안 좋아졌으면 안 좋아진 것에 대한 이유를 빨리 판단해서 버리든지 뭐 다른 전략을 취하든지 옮겨 타든지 등등 뭔가 계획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계획은 아예 구상조차 하지 않고 들고 있으면 어떻게든 되겠지. 그냥 이게 전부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더 나은 상황으로 바뀔 수가 없겠죠. 자, 그래서 이제 올 한 해 시장이 이렇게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정규반의 수익이 조금 더 좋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장은 최악이었지만 안 되는 놈들은 잘라내고 버리고 되는 놈만 가만히 묵혀두니까 시장은 빠지는데 계좌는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사실 시장 빠질 때 계좌가 버티고만 있어도 대단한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올라갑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혹시나 뭔가 막혀 있는 게 있고 답답한 부분이 있으면 변화를 주셔야 돼요. 근데 많은 어머님 아버님 분들께서 그 변화를 엄청 두려워하시거나 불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십니다. 굳이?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시는데요. 사회생활과 좀 다릅니다. 굳이가 아니에요. 주식은 고집이 있으면 절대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 빠르게 변화하고 있고 그 변화 속에서 기회를 정말 많이 만들어 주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장이 안 좋지만서도 조선주 제가 매번 영상마다 말씀드렸잖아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보시면 장이 신저가를 계속 갈 것 같고 정말 많은 종목들이 신저가를 실제로 보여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같은 종목은 신고가를 가고 있습니다. 신고가를 계속 지금 경신하고 있는 중이고요. 조선주는 눈 감고 뭐라도 매수를 해라. 제가 이 말씀을 최근에 유독 더 많이 드렸던 것 같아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한화엔진, 삼성중공업, 에이치디 현대마린, 에스티엑스 엔진, 성광벤드, 태광 주가가 다들 어마어마하죠. 솔직히 여러분들 조선주 어떤 종목이든지 간에 내 계좌에 들어있다 없다 댓글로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뭐 의미 없게 한 주, 열 주 이렇게 들고 있는 거 말고 그래도 하락장을 좀 극복할 만큼 뭐 대부분의 큰 비중은 아니더라도 적당하게 포트폴리오의 구성으로 딱 세팅을 좀 해줬다, 그 정도가 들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들고 있다 없다 여러분들 댓글에 한 번씩만 남겨주십시오. 지금도 조선주가 없다면 정말 반성을 하셔야 됩니다. 내년에 우리나라 대부분의 산업들의 주요 기업들 목표 주가가 계속 지금 낮아지고 있거든요. 하향 조정되고 있어요. 그만큼 경기가 어렵고 눈높이를 좀 많이 낮춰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경기가 안 좋아도 수혜를 받고 환율이 올라도 상관없고 트럼프가 당선돼도 상관없고 중국이 호황이어도 상관없는 산업이 바로 조선입니다. 자, 에이치엘비는 HLB 자체적으로 개별 이슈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이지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의 계좌 그 통째로 그 자체가 level up 되려면 조선주 아직도 안 늦었습니다. 굉장히 좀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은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자, 말씀드렸던 주요 조선주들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제가 십삼만 원대부터 무료로도 추천을 많이 드렸던 종목이죠. 지금 딱 더블 왔습니다. 중간에 사신 분들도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다 나고 있고 초창기에 매수하신 분들 지금 더블 났습니다. 두 배 찍었고요. 그리고 또 성광벤드 많은 구독자분들도 보유하고 계신데 성광벤드 같은 경우에도 좀 있으면 이제 두 배 다 돼갑니다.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조금 더 높으신 분들은 구십 퍼센트까지 수익이 나고 있는 중이죠. 태광 같은 경우에도 뒤따라 또 따라 올라갑니다. 벌써 삼, 사십 퍼센트대 수익 나고 있고 에스티엑스 엔진 같은 경우에도 이십오 퍼센트 정도 지금 수익이 발생하고 있는 중이고요. 중소형주들은 변동성이 크니까 이런 종목들은 중간에 한번 잘라먹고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면 한번 절반 정도 잘라먹고 다시 매수할 수 있게끔 가이드를 잡아드릴 거고, 그렇게 되면 수익을 더 크게 볼 수가 있거든요. 제가 그거는 따로 지도를 좀 해드릴 예정이고, 이게 사실 어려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정말 작은 관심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건데 대부분 이걸 안 하시더라고요. 뭐 각자의 선택의 영역이니까 아무튼 저는 관점만 공유를 해드리는 거고요. 우리 전력 인프라, 전력 설비 쪽도 똑같아요. 지금 얘네도 보시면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코로나 팬데믹 때 사천팔백 원이었습니다. 지금 삼십육만 원 와 있어요. 그렇게 얼마 오랜 시간 지나지도 않았지만 계속해서 우상향 보여주면서 칠천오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보였습니다. 엄청나죠. 우리나라에도 이런 주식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저희도 중간에 접근해서 뭐 오백 퍼센트, 많게는 칠백 퍼센트까지 수익을 챙겼던 종목이고요. 방산도 마찬가지잖아요. 엘아이지 넥스원 같은 종목들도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고 코로나 때 대비해서 지금 천이백 퍼센트가 올랐고요. 그 안에서도 하다못해 일이백 퍼센트 정도라도 수익을 챙기면 굉장히 성공적인 매매를 잘 한 거겠죠. 전력 인프라나 방산 다 공통점이 있습니다. 지금 조선도 마찬가지고요. 공통점이라고 한다면 수주라는 게 있습니다. 수주.
이 수주가 결국에 뭐가 됩니까, 여러분들? 실적이 되는 거고, 실적이라는 거는 결국에 주가가 된다. 이 기본 이론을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잖아요. 너무 쉽잖아요. 이걸 가지고만 여러분들 주식을 컨택하시더라도 안정적으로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는데 이마저도 귀찮거든. 사실 안 해요. 그렇죠? 여러분들은 재료에 조금 더 집착을 하게 되고 자극적인 걸 좀 더 좋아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보수적이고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것들에 있어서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크게 관심을 잘 안 갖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해는 합니다. 자, 그러면 과거 한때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줬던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볼까요? 에코프로도 저점 대비해서 코로나 때 저점 대비해서 최고점 찍었을 때 만 이천칠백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엄청나죠? 뭐 말도 안 되는 숫자입니다. 근데 이렇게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줬는데 얘도 이때 당시에 뭘로 올랐습니까? 똑같아요. 방산, 조선, 전력설비, 인프라, 변압기 올라가는 것처럼 똑같습니다. 이때도 수주가 엄청나게 들어왔었죠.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특히 배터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한 가지의 전기차가 론칭을 하기 위해서 삼 년 전에 미리 발주를 넣어요. 그러니까 수주가 미리 들어오잖아. 그럼 그 수주가 뭐가 돼? 실적이 되고 실적이 주가가 되는 거잖아요. 너무 똑같고 너무 쉬운 이론을 적용을 해도 이렇게 수익을 안정적으로 낼 수 있고, 에코프로도 뭐 천 퍼센트대 수익을 우리가 만들어냈었지만 이렇게나 너무 쉬운 것들을 많은 분들이 잘 안 한다라는 게 팩트다라는 겁니다. 에이치엘비는 조금 성향이 달라요. 에이치엘비는 아직까지 이런 루트로 계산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일단 에프디에이라는 관문을 넘고 못 넘고가 정말 클 거예요. 그래서 에프디에이 관문을 넘었다고 가정을 했을 때, 물론 지금 넘을 가능성이 굉장히 유력하지만 넘었을 때 앞으로 향후 벌어들일 이익과 매출의 규모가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value를 따지고 들어갈 거다라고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도 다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에이치엘비는 사실 에프디에이 승인을 기다려야 되지만 여러분들 이걸 생각하셔야 돼요. 에프디에이 결과 발표라는 거, 이게 승인이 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 기점으로 지금 사전에 올라가는 주가와 승인 발표 이후에 올라갈 주가, 여러분들은 이 각각의 두 개의 구간 중에서 사전에 많이 올라갈 것이다, 후에 많이 올라갈 것이다, 어디가 더 많이 올라갈 것 같으세요? 보통은 이 번 쪽에 해당이 되실 텐데요. 오히려 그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에프디에이 승인 결과 발표가 나오고 나면 실제로 이제 얘네들이 약품을 얼마큼 판매할 거고 어느 정도 판매될 수 있고 가격이 얼마고 실적이 얼마나 나올 것이다, 곱하기 multiple 평균 피이알 계산해서 해보면 적정 주가 나오겠죠. 기준이라는 게 산정이 되기 때문에 기준치라는 게 있으면 주가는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것만큼 생각보다 크게 오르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아예 안 가느냐? 그건 아니죠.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타이틀은 좋죠. 우리나라 국산 항암 일 호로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아서 통과가 됐는데 그때 이후로 주가가 요만큼밖에 못 올랐어요. 여기 보시면 에프디에이 승인 받았던 게 여기거든요. 이만큼밖에 못 올랐습니다. 물론 유한양행은 로열티를 받는 퍼센테이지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에이치엘비랑은 게임이 사실은 안 됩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가 더 많이 올라는 가겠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에프디에이라는 기준이 있으면 그 이전에는 기대감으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을 보이겠지만 그 이후에는 현실적인 거, 그래서 기준이라는 게 생긴다. 그래서 주가가 사실 이 기준에 맞춰서 비싸다 싸다 상승 여력이 얼마다 아니다, 그걸 계산하면서 들어가기 때문에 주가 퍼포먼스는 사실은 원래 에프디에이 승인 발표 이후에 조금 더 주가 퍼포먼스는 낮을 수밖에 없다라는 기본적인 이론이 원래 주식시장에 늘 항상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정 한 종목에만 너무 집착할 게 아니라 돈이 되는 섹터와 돈이 되는 산업들과 돈을 잘 버는 기업들로 요리조리 옮겨다니면서 수익을 내는 게 여러분들의 계좌가 크게 성장할 수 있는 지름길입니다. 한국 시장에서는 어쩔 수가 없어요. 단타를 치라는 소리는 아닙니다. 아무튼 계속 말씀드리지만 나 스스로 본인만 빨리 인정하고 되는 쪽으로만 마음을 먹고 옮겨 다니시면 이 주식시장은요, 시장 무관하게 기회가 정말 넘친다라는 겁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데 공짜로 비행기 태워서 한 시간 만에 내가 데려다 주겠다라고 하는데 굳이 고집을 피워가지고 명절에 차 꽉 막히는데 차로 일곱 시간 여덟 시간 걸려가지고 내려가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떤 느낌인지 이해가 좀 되실까요? 자, 여러분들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 누구나 주식만 사놓으면 돈을 잘 벌 수 있는 시장이었어요. 지수가 따블이 가버렸는데, 그쵸? 종목들은 세네 배 간 종목들이 많았단 말이야. 그러니까는 이렇게 오르는 장에서 뛰어탔을 때는 누구든지 돈을 쉽게 벌 수 있지만 내려오는 시장에서는 아무나 돈을 벌 수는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십 년도처럼 저런 시장 안 옵니다. 앞으로 쉽게 오지 않을 거고요. 저거는 진짜 역사적으로 몇십 년 만에 한번 나타날 수 있을까 말까 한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흐름과 여파는 이미 끝난 지 오래됐고요. 지금부터는 정말 작은 거 하나라도 더 똑똑하고 스마트하게 내가 스스로 발전하지 않으면 주식이든 코인이든 절대 돈 못 법니다. 상승장에만 돈을 버는 사람들은 운으로 수익을 내고 있을 확률이 매우 큽니다. 근데 그걸 실력인 것 마냥 착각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이제 한 해가 곧 마무리가 되고요. 신년 계획들도 세우시고 올 한 해 힘든 시간이었는데 되돌아보면서 반성도 많이 하시고 하실 텐데 거기에 좋은 에너지와 좋은 생각을 곁들여 드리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조선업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게임주도 지금 아무도 쳐다보고 있지 않은데요. 준비를 해야 될 만한 종목들이 있습니다. 끝으로 당장 다음 달이죠. 조만간입니다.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이제 또 슬슬 관련주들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보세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만 하더라도 빅 이벤트가 세 건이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 중에 세팅된 종목이 있냐고요. 계좌에 들어있는 게 뭐가 있냐고요. 우리나라 이 조만한 국가에서도요, 엄청나게 많은 기업들이 제이피모건 헬스케어에도 참가를 합니다. 제약바이오 아니고도 경쟁력이 있는 기업들 정말 많고요. 어쨌든 이렇게 정해진 일정 참가하면서 새로운 것도 혁명적인 거 발표하다 보면 또 강하게 슈팅 나올 기업들이 있습니다. 진심으로 말씀드립니다. 저도 이렇게 자료 준비하는 거 한자 한자 적는 거 쉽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독자분들께 좋은 영향력을 드리고자 준비하는 자료들입니다. 말씀드린 조선, 게임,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핵심 종목과 대응 전략서 구독하고 알람 설정만 해주시고 여러분들 다 받아가십시오. 저는 단순 영업사원이 아니라 제가 직접 사백오십여 명의 회원들의 자산을 불려드리고 있는 전문가이기 때문에 그 어떤 짜바리 유튜브 채널과는 비교하실 수 없는 고퀄리티의 정보들일 거라고 저는 자신합니다. 오히려 조금 어렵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그러나 정보 하나는 찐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현재 보고 계신 영상 고정 댓글에 네이버 링크 클릭하시면 이 자료집을 받아보실 수 있고 당연히 무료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대신에 구독은 양심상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추운 날씨 건강 유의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제가 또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